최근 엠지세대의 나들이 코스로 빠지지 않는 곳이 있죠. 바로 국립현대미술관인데요. 하루 평균 오만 오천구십 명, 개막한 지 약 구십 일 만에 관람객 오십만 명을 돌파하며 엠지세대의 국립현대미술관 사랑을 여실히 보여줬죠. 이러한 국립현대미술관의 인기에는 여러 이유가 있는데요. 값싼 입장료 및 접근성, 거창한 사전 지식 없이도 예술성이 느껴지는 작품을 온전히 즐길 수 있다는 점입니다. 오늘 여러분께 가장 먼저 추천해드릴 전시는 국립현대미술관 서울관 개관 이후 처음으로 선보이는 상설전입니다. 개관 후 오십 년 이상 미술사의 중요한 작품을 수집, 연구해온 미술관에서 김환기, 박서보 등 내로라하는 현대미술 작가들의 작품을 만나볼 수 있다고 합니다. 다음은 청주관에 있는 특별 수장고 전시입니다. 이곳은 소장품에 대한 집중적인 감상을 위해 특별히 만들어진 개방형 수장고인데요. 이천이십 년부터 소장품 중 드로잉 작품들을 소개하고 있습니다. 오는 구월은 대한민국 미술축제도 있다고 하니 우리 미술사 유행에 탑승해보는 것은 어떨까요? 안녕!